어, 우리 도연이, 온유 반가워요. 몇 학년?
이 학년이요.
이 학년. 도연이는? 삼 학년. 그랬구나. 니네 여기 세종시 도서관인데 와봤었어?
아니요.
어, 와보니까 어때?
좋아요.
좋아요. 뭐가 좋아요?
책들이 많아서 좋아요.
책들이 많아서 좋아요? 어, 그러면 너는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노는 날 뭐 하는 걸 제일 좋아해?
아빠랑 같이 나가서 노는 거예요.
어, 노는 거 좋아해? 아, 세종에는 놀 데가 많아, 그지?
응.
아, 그렇구나. 학교는 어때요? 무슨 어디 학교 다녀요?
대동초등학교요.
대동초등학교. 멀리서 왔구나. 우리 도연이는?
종촌초등학교요.
정촌초등학교. 그 학교에 다니, 다니면서 뭐 하는 게 제일 즐거워요?
제가 방과후를 수업을 다섯 개나 듣는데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아요.
<gasps> 그렇게 많이 들어? 야, 진짜 대단하다. 다섯 가지나 배우고 있어?
네.
<gasps> 온유 대단하네. 우리 도연이는 학교에서 뭐 하는 게 제일 좋아?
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딱지치기 할 때가 제일 좋아요.
딱지치기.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무섭거나 힘들거나 이런 거 없나? 도로 같은 거 건널 때?
저는 엄마랑 아빠랑 같이 안 갈 때는 조금 신호등이 없어서 무서워요.
응? 응. 신호등이 그 앞에, 학교 앞에 없어?
네.
아, 그러면 선생님이 그 대동초에 한번 신호등을 잘 살펴봐야 되겠다. 우리 도연이는 급식이 어때?
맛있어요.
뭐가 제일 맛있어?
다 맛있어요.
다 맛있어. 그랬구나. 니네 치킨 같은 거 안 좋아하니?
좋아해요.
좋아해요. 아, 치킨도 가끔 나오고 그러는가 보네.
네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, 아, 우리가 다니는 학교가 이랬으면 좋겠다, 뭐 좀 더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? 우리 도연이부터, 오빠부터.
쉬는 시간에 사십 분을 늘려, 늘려줬으면 좋겠어요.
사십 분. 아, 왜 그럴까?
어, 그건 친구들이랑 더 많이 놀 수 있기 때문에.
놀고 싶어서. 아, 그러면은 쉬는 시간 사십 분이면 끝나는 시간이 늦을 수도 있을 텐데 괜찮을까?
네.
괜찮아? 아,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. 우리 도연이가 바라는 게 쉬는 시간이 더 좀 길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거네, 그치?
네.
온유는 학교가 아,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뭐가 있을까?
체육 시간을 더 늘려줬으면 좋겠어요.
체육 시간 더 늘려줬으면? 와, 우리 온유는 체육 시간 좋아하네?
네.
아이고, 오늘 우리 친구들 만나서 음, 선생님이 어, 급식이 어떤지 또 학교에 에, 무서운 건 없는지 물어봤는데 선생님이 잘 고민해서 나중에 에, 학교 이렇게 만들어 갈 때 니들 생각 잘 반영할게.
네.
음, 오늘 시간 내줘서 너무 고마웠어.
네.
우리 이거 한번 할까? 화이팅 한번 할까요? 여기다 손 올리세요. 온유와 도연이 우리 만나서 반가웠고 우리 학교 생활 더 재밌게 하자.
하나, 둘, 셋.
파이팅!
화이팅!